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이번 대선은 33 공약으로 33 공약 연합군 공동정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사를 보니까 지금 심상정 후보가 계속해서 연정을 외치고 있는, 책임 연정을 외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계속 언론에 공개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대 양당 높은 비호감도에 커지는 천하삼분지계, 제가 천하삼분지계 계속 얘기했죠. 네, 천하삼분지계를 전개하면서 천하 2분지계로 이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뭐 이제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 유튜브에서 참고를 할 수 있죠. 네, 그런데 악용하면 안 되죠. 악용하면. 그래서 지금 보니까 또 이것을 악용해 갖고 천하삼분지계를 세 명이서 이루는 것으로 이렇게 자신들만의 또 삼국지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앞으로 좀 강의를 할 때 핵심을 좀 공개를 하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분들이 이걸 할 수 없어요. 이분들이 할 수 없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분들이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안 되는 이유가 지금 국민들이 33 공약을 보고 있는 거예요. 33 공약. 그래서 이렇게 뭐 이합 집산을 해가지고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33 공약으로 연합군을 결성하자. 그래서 이제 33 공약에 공감하는 그러한 많은 정치인들이 참여하길 바라고, 또 33 공약에 지지하는 그러한 많은 국민들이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합집산으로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론조사에 의도적으로 빼버리는 행위들, 언론 보도에서 의도적으로 빼버리는 행위들이 도리어 국민들에게 분노와 그리고 정의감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도리어 허경영 후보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게 도와주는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thank you라고 말하고 싶어요. Thank you라고. 네, 그렇게 말해주고 싶고요.
지금 대선 전환 추진위 해가지고 심상정, 안철수, 김동연의 공동선언을 촉구하고 있죠. 요 이제 신지의 뭐 대변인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서울시장 선거에 나왔어요. 내년에 또 서울시장 선거가 있죠. 네, 뭐 왜 그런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심상정 후보가 또 이걸 외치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양당 체제 붕괴의 서막이 열린다 하면서 여론 띄우기를 하고 있어요. 심상정은 안철수, 김동연의 양당 체제 종식 힘 합치자. 그러면서 공동선언 이상은 구성하고 있지 않다. 뭐 이렇게 이제 선을 그으면서 또 그러면서 또 자신이 그쪽으로 끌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겠죠. 그래서 안철수, 김동연의 양당체제 종식선언 제안, 다당제 책임연정을 하자. 책임연정. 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또 마찬가지죠. 네, 심상정, 안철수, 김동연에게 양당체제 종식선언 제안, 다당제로 가야 이렇게 하면서 계속 심상정, 안김의 양당체제 종식 공동선언 제안할 것 이렇게 나오고 있죠. 공동선언 제안할 것 하면서 안철수, 김동연의 양당체제 종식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서 언론은 제3지대에 이 세 사람이 제3지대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허경영 후보는 제3지대가 아니다. 예, 그렇게. 그래서 우리는 이제 허경영 후보를 특별지대라고 하죠. 특별지대. 예, 특별지대에 있는 그러한 후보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허경영 후보는 지금 지옥철 체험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뒤에서는 이러한 또 꼼수를 쓰고 있네요. 자, 이제 국민들은 지금 33 공약에 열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33 공약을 보게 되면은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축소시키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며 지방의원들도 그렇게 하며 보좌관들도 그렇게 하며 국민들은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자신들의 특권만을 생각하고 있는 이러한 신기득권들을 반드시 무너뜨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미 허경영 후보는 이제 제3지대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3자 구도로 들어가고 있어요. 3자 구도. 그렇기 때문에 더 세게 허경영 후보가 누르고 갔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오늘 5.18 유공자께서 허경영 후보 지지를 하고 허경영 후보를 만났는데 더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지지하고 만남을 전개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허경영 후보는 이번 대선은 33 공약으로 33 공약 연합군 공동정부를 만든다. 33 공약 공동정부론, 이걸 통해서 적극적으로 33 공약으로 많은 사람들이 빨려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전략을 수립한다라면은 더 많은 그러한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언론과 여론조사 업체들이 허경영 후보를 배제하고 심지어는 제3지대에 자신들만 있는 것처럼 안철수, 심상정, 김동연이 또 거기에 또 응하고 있는데 허경영 후보가 간단하게 뛰어넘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재명 후보는 추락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허경영 후보가 이자구도로 양자구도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런데 윤석열 비리 의혹 또 이러한 부분들이 터지게 되면서 또 윤석열도 아울러 위기를 겪게 될 것이고, 이재명이 무너지면서는 허경영 후보가 부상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재명 때문에 윤석열이 부상이 되고 있는 건데, 이제 허경영 후보가 33 공약이 국민들에게 알려지게 되면은 이 공약적인 부분에서는 윤석열 후보보다는 허경영 후보가 월등 뛰어나기 때문에 허경영 후보의 불이 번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